안녕하십니까? 열정의 고수님들 박수 소리에 희열을 느끼는 남자 김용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이 많이 추워졌지요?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우리 스피치 교실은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의 열정이 있어서 아주 뜨겁습니다. 오늘은 제가 스피치를 배우게 된 동기와 수업을 통해서 바뀌게 된 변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나이 오십 대 후반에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조리 있게 말을 잘 하고 싶다는 생각에 일 년 전 스피치 수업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직업은 뻥튀기 기계와 재료를 공급하며 사업자님들의 창업을 도와드리는 일입니다. 창업을 도와드릴 때는 설명을 잘 해야 하고 때로는 기계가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 출장을 나가기도 합니다. 하지만 말을 잘 못하는 어려움 때문에 전화로 문의가 와도 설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직접 찾아가서 기계를 고쳐주며 현장으로 뛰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말을 하는 법을 배우고 난 지금은 출장을 나가지 않고도 전화상으로 순서대로 차분하게 고객의 눈에 보이는 것처럼 설명을 잘 하게 되니 요즘 같은 불황에도 매출은 더 증가하게 된 것이 변화의 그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 변화는 제 안에 감성이 풍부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스피치를 통해 발음과 발성을 익히기 위해 때로는 시를 읽을 기회가 많아졌습니다. 저의 시 낭송을 듣는 분들이나 강사님도 잘한다고 칭찬을 해주실 때에는 내 가슴이 뜨거워지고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 변화는 스피치 훈련을 통해서 큰 꿈이 생겼다는 것입니다. 나의 아팠던 인생의 경험을 바탕으로 누군가에게 삶을 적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동기부여 강사가 되고 싶어졌습니다. 지친 일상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경험과 멋진 인생의 역정을 누군가에게는 힘과 용기와 도전이 될 수 있는 멋진 동기부여 강사가 되고 싶어졌습니다. 오늘은 제가 내 인생의 트라우마였던 대중 앞에서 당당해지고 싶었던 동기와 스피치 훈련을 통해 첫 번째 말을 하는 법을 배워서 자신감이 생겨났고, 두 번째는 나 스스로 감성이 풍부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이 오십 후반에 진짜 더 큰 인생의 꿈이 생기게 됐다는 것입니다.
배우는 동안 남들보다 진도가 늦어서 때로는 내 적성이 아닌가 보다 하고 포기하고 싶었을 때도 많았지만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오래 갈 수 있다 라는 말의 힘을 얻어서 오늘까지 열심히 스피치 수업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여러분과 함께 하였기에 가능했습니다. 이상 오늘은 제가 스피치를 배우게 된 동기와 스피치를 공부하면서 변화하게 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저희 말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